오늘도 라이프테스 하세요. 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노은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특별한 게스트를 제가 모셔봤는데요. <laughs> 너무 귀엽죠? 아기를 케어를 해야 하기 때문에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많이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아기와 함께 할 수 있는 필라테스를 준비해 봤습니다. <laughs> 지금 바로 운동하러 가보시죠. 아기를 이렇게 무릎에 앉힌 상태에서 천천히 롤 다운을 하실 건데요. 아기는 배를 타게 하고 걸음마 연습을 시켜주는 거예요. 노래 같이 불러주면 좋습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척추를 하나하나 땅에 내려놓고 아기는 걸음마 연습을 시켜주시고요. 그대로 숨 마시고 후. 아기는 뒷걸음질, 엄마는 등을 하나하나 눌러서 올라오실 거예요. 한 번 더 가요. 숨 마시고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까꿍. 다시 마시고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이렇게 등을 꾹꾹 누르면서 올라오는 거 roll up이라고 하는데요. roll up이 안 되시는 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누워주시는 거 먼저 하고, 올라올 때는 아기 무게를 이용해서 한 번에 올라오셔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슈퍼맨 놀이인데요. 첫 번째 동작과 같이 일단 엄마는 누워줍니다. 누워주신 상태에서 숨 마시고 후 내쉬면서 슈퍼맨 아기를 이렇게 들어주실 거예요. 이 상태로 팔을 굽혔다가 폈다가 굽혔다 까꿍 폈다가 다시 굽혔다 까꿍 폈다가 and 셋, 후, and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한 번 더 여덟. 이대로 아기 무게 이용해서 일어나 주세요. 요게 두 번째 동작이었습니다. 괜찮아? 세 번째 동작은 이렇게 아기를 무릎 위에 앉혀주신 상태에서 살짝 몸을 뒤로 기울여서 발끝을 살짝 떼고 중심을 잡아주시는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네, 살짝 다시 발 붙였다가 후! 중심 잡기. 네, 셋 마시고 후! 아기가 울거나 보채지만 않으면 계속 그냥 언제든지 이렇게 앉아서 하실 수 있는 동작이에요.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이 상태에서 아기 감싸 안고 다리 하나씩 바닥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다리 쭉 펴고 돌아오세요. 이번에는 이렇게 아기를 옆에다가 눕히거나 이렇게 앉혀두고 보면서 운동을 하실 건데요. 머리부터 등, 엉덩이, 발바닥까지 일자 라인을 만들어 놓고 다리만 쭉 펴주실 거고요. 이대로 허벅지 위쪽을, 이 위쪽을 딱딱하게 만든다는 느낌으로 힘을 주시고 그대로 위로 살짝 올렸다가 내려놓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and 열. 그대로 정지, and 동그라미를 그릴게요. 하나, 상체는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계속 계속 뻗어내는 힘 사용해서 그려주세요. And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무릎을 아기 있는 쪽으로 구부렸다가 아기 터치, 후 밀어냅니다. And 둘, 아기 살짝 터치, 후. And 셋, 후. And 넷, 후. And 다섯, 후. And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반대로 갈게요. 아기를 눕혀두고 하실 때는 베개를 미리 준비하셨다가 베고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치, 미나? 자, 우리 이렇게 앉아서 놀아볼까?
장난감 같은 걸 앞에다 놓두시, 놔주셔도 훨씬 도움이 되고요. 그대로 발바닥까지 일자 라인 만든 상태에서 뻗고 다시 위에 있는 다리부터 뻗으면서 까꿍 운동합니다. 까꿍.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 위로 올라가서 정지, 동그라미 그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랬어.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장난감을 하나 갖다 주는 것도 되게 많이 도움이 돼요. 그대로 아까 했던 거 무릎 구부렸다가 쭉 펴기. And 둘, 후. And 셋, 후. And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한 번 더, 열, 후. 그대로 옆으로 천천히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맛있어요? 네, 오늘 이렇게 아기와 함께하는 필라테스 같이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괜찮으실 거예요. 여러분도 아기랑 같이 운동하면서 아기 체력도 키우시고 엄마 체력도 키우시고 일석이조로 라이프테스 하세요.